동두천은 전체 면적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미군 공여지입니다. 기지촌 이미지를 벗기 위해 역사 도시로 인식을 바꿔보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지만 먼저 지역 유적부터 제대로 관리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미현기자입니다.
소요산 남쪽 끝자락 탑동 동점마을 입구엔 향토유적 십일 호 암각문이 있습니다. 조선 선조 때 토종 이지함 선생이 새겼다고 전해지는 이 문장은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 크기 자연석에 일이삼사 육칠팔구 황중원길. 안내판은 오행설로 풀이해 이곳이 우리나라 중심이며 가장 좋은 길지라는 내용으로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표석 대신 자리한 알루미늄 안내판, 지켜지지 않은 띄어쓰기와 구를 빼고 팔을 두 번 설명하는 허술한 문장이 선대에 부끄럽게 합니다. 무엇보다 서둘러 바로잡아야 하는 건 바위의 위치. 지난 구십팔 년 큰 장마에 유실된 것을 지금의 위치로 이동시키면서 복원 과정에 누워있던 바위를 일으켜 세운 것은 오류라는 것입니다.
눕혀놔야죠. 처음에부터 이게 눕혀 있었어요. 길지라면은 풍수지리를 항상 따라갑니다. 풍수지리. 그리고 저걸 새겼던 분이 하늘의 별자리나 뭐 달의 흐름이라든가, 예? 이 사방의 남과 북을 다 이렇게 포함해서
동두천시 중앙동, 우물을 복개하고 그 위로 경로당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이방원의 왕위를 물려주고 함흥으로 낙향하던 중 갈증을 풀기 위해 우물에서 냉수를 마셨다는 어수정, 표석 하나가 당시의 사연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벽에 붙어 있어 표석은 없는 듯 눈에 띄지 않습니다. 경로당 설치에 힘을 쏟은 사람들의 큼지막한 공로패, 그보다 못한 어수정 표석의 권위가 안타깝습니다.
이 우물터를 좀 이 복원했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이 동두천의 역사는 많은데 모든 게 자꾸 묻혀지고 잊혀지다 보니까 학생들이 뭐 역사에 대한 배움이 배울 게 별로 없어요. 이, 이 건물을 철거하면은 그 터가 아직도 있어요.
표석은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기능을 합니다. 현재 유적들을 잘 살펴 관광 자원화에 머리를 맞대면 동두천이 역사도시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이 지역 문화계의 당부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미현입니다.